자, 진아님, 오늘 일본어를 배워보시죠.
오, 오, 오늘 제목대로 가시는 건가요?
그렇습니다. 자, 빠르게 진행해 보시죠.
구치소,
拘置所、拘置所。
피의자,
被疑者、被疑者。
신분,
身分、身分。
두 단어를 붙여서 읽으면
피의자 신분,
被疑者身分、被疑者身分。
파렴치,
ハレンチ、ハレンチ。
나락,
奈落、奈落。
반국가 세력,
反国家勢力。
대한민국,
大韓民国。
이건요.
자유,
自由、自由。
또 다음은요.
수호,
守護、守護。
자, 이번에는
공산 세력,
共産勢力。
그렇죠.
북한 공산 세력,
北韓共産勢力。
일거,
一挙、一挙。
척결,
鉄血、鉄血。
투표,
投票、投票。
그 다음 뭐죠?
선거.
選挙、選挙。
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
와, 오늘 유익한 일본어 공부였네요. 빠이빠이!